그리고 효율이.
음, 음, 음.
어. 아니 이게 나한테 따라오네.
와, 씨. 각성기 쓰고 있었는데.
기운내. 죽을 수 있어.
너무 피곤한데요?
기운내.
너무 피곤해요.
안 피곤해.
아 너무 피곤해.
피치 푸치라며 하잖아.
피곤해. 우리 다 피곤해.
레이드 오지게 빼고 왔는데 씨.
야근하고 왔어요, 저는.
기운내. 돈 많이 벌었잖아.
돈 쓰고 왔는데.
아 돈 많이 벌긴 했어. 그건 인정.
아, 카운터. Good. 편하게 하란 말이야.
당신들이 피하도록 하거라.
그냥
기본이지. 아, 아, 왜 내 앞으로 와? 아,
아, 카운터 썼는데. 그냥 있을게요.
야미. 아이고야. 내 발 앞에 있었구나.
아이고야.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아우, 개멀리 나오네, 진짜. 아유, 아유, 씨. 아유, 이 새끼. 아유, 아유, 찌릿찌릿해.
야! 아! 아, 저 뭐 하는 거야?
아, 뭐야. 이건 누구죠?
저 아르카나 새끼 저거 씨발 전기줄 피하려다가 저거 못했어.
몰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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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뒤 알아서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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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마워.
별 말씀을요. 음.
나 이제 달려야 돼. 이제 없어. 아, 야, 쟤 죽는다 저러다.
아니, 아니.
우리 팀인 줄 알았네.
왜지?
아, 쟤.
소양도 있었어.
난 밖에서 딜할 수 있는데.
한 번 더 했겠어요, 내가.
저거 따라 들어가서 광시랑 막 하던데.
다 떠줘야 돼, 저 새끼한테 그럼.
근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
아니, 저런 충분할 것 같아. 저런것만 안 죽으면 돼.
그냥 알아서 딜러 보고 그냥 GP 보고 빠지면 되거든 저거.
GP, GP, 자파, 자파.
두비 두비.
두비두비 잡아 잡아 잡니까.
<laughs> 씨.
최대한,
<laughs> 어디에요? 여기에요? 고마워요.
아우.
아, 파래졌다. 아, 파래졌다.
와, 파랑이 6.
최대한.
환장하겠네. 괜찮아. 띵띵.
예비 폭탄. 예비 폭탄 출격.
너 잘 걸렸다. 6명한테 카운터 맞아봐라. 무력. 아, 카운터 오케이.
야!
그게 맞는
항시 맞는다고 생각하고. 아, 깜짝아, 씨발.
오, 좋아요.
어, 나이스.
암수가 기능이네.
쿨이겠지.
그치? 김치코코는 빡세게 던져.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 뭐 그렇게 열심히 친대. 네. 그리고 맛있다. 얼마만에 먹어봐, 이게.
오케이. 이더더가 이제 너야.
이렇게 믿어봐.
아, 나타다. 이더더가 너라고.
믿어가, 너래.
파랑 파랑 파랑.
그지?
아, 너무 많구나. 으, 한 명 있는 줄 몰랐네.
아,
오.
아, 미더덕 또 암수 안 던져요.
아.
걔 안 보이나 봐, 저게 채팅이.
릴레이가 중요한데.
3이요? 곧 들어가는 거, 이거 하고 들어가는 거.
공대장 채팅도 못 보면 도대체 뭘 보고 있는 거야?
어우, 맨. 아이야!
파란색이 어디 보자. 아, 씨발. 아짜, 씨발.
아우, 씨.
아,
빨간색 많은데? 빨간색.
왼쪽.
내가 가고 있어요.
아, 여여여여여. 빨리 와!
빨강.
야! 정신 못 차리나.
풀피 유지, 풀피 유지! 제발 풀피 유지 해줘.
어? 아, 뭐야. 좀 들어갔나?
찍는 거 조심, 찍는 거 조심.
아, 진짜 비용신
뿡, 빵.
수정이까지 손 올리고 있었습니다. 아, 너무 빨리 썼다.
아!
밖으로, 밖으로.
어우씨.
아, 그냥 내가 할게. 쟤 그만 건드려. 쟤 봐, 못해, 이제.
와.
나도 쟤 그냥 무시하자.
쟤 자꾸 날라다녀.
없는 셈 치자.
파랑, 파랑. Good. 또 오셨군요.
해당하는
모루가 아니야.
이게
서비스.
역시 맛본 게.
예? <laughs>
<laughs> 잊지 못할 맛이었지?
카운터 담당입니다.
그래. 밖으로.
안에도 안 터지는 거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게 제가
아!
아니야.
밖에서 찍으면은 안에고
아니야.
아, 맞아. 찍는 게 두 개지.
안에서 찍으면
빨강 안에, 빨강 안에, 빨강 안에.
나 파랑이에요. 찍는 거, 찍는 거 조심.
찍는 거, 찍는 거.
한 번 더.
슬퍼.
빨강.
75다? 네.
모르.
아, 또 안 했다 이거. 됐다. 오. 가운데로.
벌써 라스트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gasps> 음에 깔끔하네.
짜릿했어.
어, 씨발.
와, 야, 위험할 뻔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위험할 뻔했다.
저거 해줄 수 있는 게 없었다, 저거는.
그러니까 무력화밖에 해줄 수 있는 게 없었어.
기상기가.
<laughs> 아니, 암수 부탁해야 되냐고.
<laughs>
아, 나네. 암수 던져야 되는데.
이거 하고 해. 아, 그거지.
던졌잖아, 내가!
아니, 안 보고 던지나 봐.
아,
뭐하냐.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 거야, 또 모르네. 저거 하나하나가 그건데, 시간 단축에.
어? 안 되면 씨 솔로잉이나 돌리라고 씨.
한 칸 쓰자.
클랜 지랄하네.
암수 던져.
200, 곧 200.
플랜 애들이고.
어쩌라고. 이거 어쩌라는 거였어. 뭐하는데, 뭐하는데.
빨간 거 가지면 돼.
왜 도망가는데? 야, 큰민 똥이야, 큰민 똥이야, 큰민 똥이야.
아, 미안하다.
좆됐네.
어, 어,
아이고.
왜 침착해.
어.
그니까.
존나 밀렸어.
비성부 썼어.
이거 풀어줄 수 있나?
비성부 썼어.
풀어줄 수 있나? 풀어줄 수 있나?
어!
풀어줄 수 있나? 풀어줄 수 있나?
빈츠 꽂고, 빈츠 꽂고.
아, 크게 말해, 그냥. 아, 나 아무 일도 없는 줄 알았어.
어.
여기 디트 걸렸다?
쟤는 죽어도 돼, 씨발.
어? 안 돼.
쉴드가 있어요.
아! 오, 다행이다. 야, 여기 똥 누가 안 깔았냐? 진짜 미쳤다. 쉴드 까고 있을게.
죄송합니다. 똥 조금만 조심해주세요.
얼른 와.
야, 밀어낸다.
아, 미는 거.
와, 나이스.
잡기.
잡혔다.
괜찮아. 내 거 남겨놔야겠다, 암수 3개.
다 썼다? 다 썼는데. 내가 던져 그럼? 내가 던질게. 어.
어, 저 표정 좋다.
<laughs> 이득인가.
<laughs> 아, 씨발.
네, 이쪽이지롱.
아, 안 돼. <laughs> 눈치 게임 실패.
아니, 뭐 뒤늦게 하나 왔는데, 망치쟁이?
아, 존나 없네.
아, 눈치 졸라 없다니까.
또 언제 없어져요?
미안하다. 이거 지파 가야지 없어진다.
2123. 똥 없어졌다, 똥 없어졌어.
Good.
후.
빨강.
빨강.
무력 못하나?
할 수 있어.
아, 조금 아쉽네요.
나이스.
나이스.
네.
나무 던지세요. 마지막이야.
오케이.
8강 한 명만. 그래, 좋아. 너 누구야? 나 플러스 1점.
고맙다.
160이야. 깜짝이야.
아이고.
나이스.
160?
좋아요.
어? 깜짝이야. 왜 망치 잡았다가 내려 다시.
망치 내려. 청기 내려. 청기 들고 백기 내려.
이게 들지 마?
이 파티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 파티 1번, 이 파티 1번.
이 바퀴 2번.
난 아니다.
색깔 보고 와, 색깔 보고 와.
나도 아니다.
1, 나야, 나야, 나야.
이거 변환
영로 들어가야 돼.
나야, 나야. 봤어.
바로 들어가도 되나?
응.
아, 이 새끼 졸라 걸리적거리네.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중간에 밀렸어.
<laughs>
저 어제 수인놈이 당한 건데. <laughs>
맞다니까 저거 당하면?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어. 아, <laughs> 스발.
집중, 집중.
똥까지 밀렸네.
잡기.
아.
아, 어림없지. 안 잡힌다니까.
찍는다 주먹.
어그로 딱 빼주고. 한 번 더 빼주고.
와, 디트 아슬아슬하게 하네?
와, 진짜.
어, 예. 이거 4대4면 시계 방향으로 도는데.
오, 지금 말해줘.
그치, 갑자기.
근데 4대4일 리가 거의 없으니까.
구석 깔아야겠다.
아유, 씨.
아, 죄송해요.
지금 쉴드. 이제 쉴드. 방식,
아, 미안해.
이거 나 하면 안 돼. 야, 안 돼!
아, 너무 늦었는데?
늦게 타면 안 돼!
어?
와, 운이 좋았어요.
오,
와, 격추당할 뻔했다.
아, 장판이라.
진짜로.
저 어제.
아이고.
이면 이거 날아가면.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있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민다.
왜? 암수 누구야?
나 한참 전에 끝났거든?
오지 마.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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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와, 씨, 까먹고 있었네.
걱정 마. 했으면 그만이야.
나이스, 나이스.
와, 진짜 뻔했네.
충전이 끝났대요. 이제 너만 이제 하면 끝이.
연결이 비길
나 없어, 나
사람 없어.
없어.
무식이야.
은순이 있잖아, 은순이.
아, 맞네. 그럼 우리 없네.
그냥 갈게요, 이제. 씨발, 안 보여.
아, 망치죠. 계속 까먹는 거 너무 웃긴다.
전기백기, 전기백기.
아, 뭐야, 언제 들었어, 망치.
끼우? 끼우?
아이고.
예?
아이고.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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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어찌, 어찌. 아, <laughs> 어찌 맞췄는데.
미안해요.
아! 아!
진짜 이건 미안해. 어, 됐어.
아, 시정 쓴 줄 알았는데 안 써졌네.
이거 어떻게 하냐.
어?
어떻게 하지 뭐.
아, 아, 딱 좋은데. 이게. 아, 이거 내 담당이. 괜찮아. 난 제 집은 그렇게 안 높아.
암수 다 썼어, 이제.
결투, 결투, 결투.
여기 닿는 거 아니야? 레이저?
그거 지금 비켜놨어요. 비켜놨어요. 실패하면 피면 쓰래요.
알겠어.
바로 실패할 건가 본데?
바운스기, 바운스기, 바운스기.
바로 실패한다, 얘.
안 돼, 안 돼.
아니네? 뭐야?
이거 조금이라도 딜 더 넣어야 돼서.
일단, 아홉만 생각해, 이제.
형님!
야, 씨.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
형님 도와줘!
근데 마지막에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괜찮아, 괜찮아. 구슬 먹고 딜하기. 서폿은 케어해주기.
오케이.
좀만 말자, 좀만 말자.
12줄이야?
후식 던져!
<laughs> 아니야, 이거 침착해봐.
<laughs>
아,
변했다, 변했다. 색깔. 아, 빨간색 6명.
뭐야.
됐어, 됐어. 이것만 조심.
<laughs> 와, 시노스 남겨놓길
와.
아, 드디어 불감.
잘했다. 와.
이제 처음 해봐요.
딜하면서
이거 장판
피할 거
딜하면서
피하면서 구슬 먹고.
피하고, 피할 거 피하고.
피하면서 구슬 먹기.
음,
응. 구슬 자기 색깔.
음.
근데
안 먹어지는데요? 됐다.
빨간색이 파란색 은숭이밖에 없어.
아, 이거 바로 써도 되나?
써, 써.
파란색 은숭이밖에 없다, 이거?
제가 열심히 먹어야 된다는 건가요?
Yes.
안 먹어져요, 씨발.
그거 좀 나와야 돼, 앞에까지.
빨간색 돼야 돼, 빨간색 돼야 돼. 은숭이 바뀌어야 돼.
어? 바뀐다, 어차피.
이거 상대방 꽃을 먹으면 어떻게 되냐?
기절일걸?
아, 그래?
아, 변환된다.
됐어, 넘어갔잖아. 어, 됐어.
휴.
쉴드가 왜 이렇게 안 까요?
여기 안 바뀌지.
어, 야, 쟤 걸렸어. 쟤, 그 누구야, 쟤.
나 감전? 나 감전? 근데 안 돼. 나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어. 안 해도 되는데.
아, 감자, 감자.
뭐
아이고, 쉴드가 안 까이네.
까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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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인다.
이거 두 번째 거까지 쓴 거야? 아, 뭐야?
어, 다 쓴 거야.
아, 그래?
50억.
빨간색, 빨간색.
파란색 나한테. 오케이.
됐어, 됐어. 밀어, 밀어!
오, 이게 되네?
이야!
와.
이거 쉴드 까면 피 금방 까인다 그랬어.
야, 와우.
와우.
여러분 최고. <laughs>
미안하다.
와.
마지막은 뭔지도 모르겠네.
산책의 왕 해버렸다, 산책의 왕.
진짜. 막 집중했다. 한마디도 안 하고.
그러면 이거 먹어야 되잖아.
이거 반드시 먹어야 돼. 혹시 누크니도 좀 먹어도 될까?
아,
진짜 빌어, 여기 해봐.
당당하게.
태초의 악몽.
여기 해봐.
지불해, 지불해. 돈을 지불하면 되지.
아.
말해봐, 여기 사람들한테. 오,
안상이다, 안상. 12,000원이네. 가만히 생겼지.
와, 이거 못 깼으면은 씨, 노멀 3관 버릴 뻔했네.
예. <laughs>
왜 버려? 내일 하면 되지.
아니, 내일 못 한다니깐요.
PC방 가면 되지.
아으.
그 누군 청주까지 가고 PC방 가고.
전환이야, 이 새끼야, 씨.
<laughs>
아.
같은 청시죠?
에라이.
너무 아쉽다.
야, 녹화하길 잘했다.
삭제해주세요.
야, 폭변 때문에 깼다 사실.
암수 부족했으면 못 깰 뻔하긴 했다.
응.
근데 시간 많이 남지 않았나요?
암수가 우리
아니야, 아니야.
그래요?
20분밖에 안 남았어.
그거 말고, 아, 영주는 근데 없었잖아.
아, 이게 되네. 응.
영조 시간 있었어? 시간 있지 않았어?
한 40초?
아, 영주는 암수 없이 했잖아.
어, 그치. 아, 씨.
네, 아직도 계셔?
짐 싸러 가야지.
별 귀여워 고생했고.
여기 무릎을 한번 꿇어야겠다.
8분 남았어 완전.
강화하러 가야지.
<laughs>
<laughs> 강화쇼 한다.
이때만을 기다렸다.
이때만을 기다렸다오.
여기까지 먹었으니까.